안녕하세요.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참 많이 선선해졌죠. 이 더위가 언제 가나 했더니 그래도 계절은 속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게 층꽃이고요. 층꽃 이렇게 또 핑크색과 보라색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층층으로 이렇게 꽃이 펴주고 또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이 아이는 일반 층꽃이고요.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무늬 층꽃이 있습니다. 무늬만 봐도 황금색이라 참 아름답죠. 이렇게 보시면 각 3,000원씩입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무늬 층꽃은 이렇게 밥도 좋지만 이렇게 튼실합니다. 아주 굵기도 굵고 한 키는 한 30cm, 40cm 되겠습니다. 3,000원씩이고요. 기본 포트. 베고니아, 글로리아 베고니아죠. 장미 베고니아, 베고니아 종류가 참 많죠. 근데 이거는 글로리아 베고니아인데요. 이렇게 꽃도 참 예쁘고 핑크색과 아이보리색이 있어요. 아이보리색이 있어요. 15cm 분에 8,000원입니다. 15cm 분 이렇게 크지요. 아주 크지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커요. 보시면 8,000원씩이고요. 15cm 분. 석화죠. 이 아이도 크기는 매우 큽니다. 둘레가 아주 큰 아이죠. 소자가 아니고 화분도 육각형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지요. 그리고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어 있죠. 겹 사막의 장미라고도 하지요. 겹석화 요즘에 많이 나오죠. 보시면 겹석화 80,000원이고요. 프리티 터틀, 프리티 터틀인데요. 15cm 분에 들어있어요. 이 아이는 꽃도 이렇게 예쁘지만 이렇게 안을 보시면 아주 굵기 둘레가 아주 굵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새순도 올라오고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줄기가 아주 굵어요. 얘들 주먹만 할까요? 아주 큽니다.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이제 삽목해서 나온 아이가 아니고 이렇게 묵었습니다. 많이. 15cm 분에 12,000원이고요. 글록시니아죠. 흰색과 또 이렇게 빨간색이 있는데요. 아주 모양이 너무 예쁩니다. 15cm 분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흰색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청아하니 이렇게 한지 가지고 꽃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또 빨간색 글록시니아. 또 이런 아이는 묶으면서 키워도 꽃을 잘 보여주는 아이죠. 15cm 분에 이렇게 들어있죠. 15cm 분에 9,000원이고요. 요즘에 국화가 많이 나오고 있지요. 보시면 예쁩니다. 한 포트에는 3,000원이고요. 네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포트에 10,000원이고요. 긴꾸따루 꽃이 많이 폈네요. 그래도 여전히 예쁩니다. 아주 꽃 필 것이 많이 있고요. 15cm 분에 10,000원입니다. 15cm 분에 긴꾸따루, 목대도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아주 멋있게 생겼네요. 보시면 긴꾸따루고요. 애기바오 밤나무인데요. 5,000원입니다. 5,000원이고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그 인삼 벤자민처럼 이렇게 나무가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면 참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5,000원이고요. 다이아몬드 프로스트 기본 포트인데요. 이 아이는 무늬가 들어있고 또 이렇게 핑크색으로 일반 우리 그 다이아몬드 같지 않고 또 이렇게 무늬가 잎에도 무늬 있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피는 그런 아이죠. 다음 프로스티 이렇게 대 좀 보세요. 밑에 좋죠. 뿌리 부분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무늬만 보셔도 잎의 무늬만 보셔도 예쁜데 또 꽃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피네요.
예쁜 아이죠. 프로스티 5,000원이고요. 이게 진노랑 아부틸론이죠. 색감이 참 진하면서도 예쁜 아이죠. 아부틸론이 여러가지 색상도 있고 여러가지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찐 노란색으로 피는 아이죠. 나무는 이렇게 기본 포트 10,000원이고요. 아부틸론 진 노란색. 이 아이는 무늬 아부틸론이죠. 이게 잎에 무늬가 지금 빠졌는데요. 봄 되고 가을 되면은 더 무늬가 선명하게 나오는 아이죠. 기본 포트에 들어있고요. 짱짱합니다. 네, 짱짱하니 좋습니다. 6,000원이고요. 트리토마죠. 이렇게 트리토마가 여름에 이렇게 꽃을 피는데 또 이렇게 가을에 한 차례 또 이렇게 올려주고 있네요. 이렇게 트리토마 13,000원이고요. 15cm 분에 들어있습니다. 15cm 분에 이렇게 포기수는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꽃은 이런 식으로 핍니다. 지금 한 50cm 정도의 키가 되겠습니다. 네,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더 키가 더 크겠지요. 화분에서 크는 아이라 이렇게 50cm 정도 크기가 됩니다. 용담이죠. 이렇게 보라색 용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4,000원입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이지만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꽃송이도 많이 와 있고요. 애기 용담도 아주 많이 이렇게 차 있죠. 또 이런 아이들도 애기 용담 이 아이도 어느 곳에서든지 이렇게 잘 크는 아이예요. 네, 기본 포트고요. 또 4,000원입니다. 애기 용담 4,000원이고요. 무늬 CDCIB, 무늬 CDCIB 기본 포트이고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무늬도 들어있지만 황금색으로도 되었다가 이렇게 무늬로 또 바뀌죠. 예쁘죠?
알소비아. 이 아이는 알소비아인데요. 런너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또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대도 있지요. 꽃대도 나오고 있고 런너도 이렇게 많이 내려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좋습니다. 보기도 좋고 또 줄기도 많이 이렇게 좋습니다. 줄기도 아주 좋지요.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헬리오트로프 수형이 참 예쁘게 잘 잡혔어요. 보시면 꽃도 계속해서 이렇게 펴주는 아이죠. 예, 보시면 꽃도 펴주고 수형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잡혔어요. 예. 애목대로 키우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 찾는 분들도 계시죠. 이 아이는 이렇게 초콜릿 향이 많이 나는 아이죠. 초콜릿 향이 나고 기본 포토예요. 기본 포토이고 또 이렇게 수형들이 예뻐서 수형들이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계 동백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꽃대가 지금 형성되고 있는데요. 일조량이 맞으면 이렇게 연중으로 꽃을 피는 아이예요. 동백꽃이 이렇게 수술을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내주는 아이더라고요. 꽃이 지금 져서 꽃을 보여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사진으로 대신하지만 참 특이하면서도 예쁜 아이예요. 목대는 아주 국수입니다. 펜 굵기만 합니다. 펜 굵기만 하고 17cm 분에 35,000원이고요. 노지월동 되는 아이죠. 노지월동은 된다 하지만 보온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온도 해주시고 겨울에 따뜻하게 해주시면 연중으로 꽃을 볼 수 있는 아이 사계 동백이죠. 흑향 동백이죠. 이 아이는 흑향 동백인데 꽃몽오리가 많이 왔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꽃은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네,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주스 빨대보다는 굵기가 아주 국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몽오리도 많이 오고 키가 큰 아이가 있고 키가 이렇게 작은 아이가 있어요. 보시면 네, 꽃은 많이 왔습니다. 흑향동백 10,000원이고요. 기본 포트. 황금 덩쿨나무죠. 황금 덩쿨나무지만 아주 덩쿨처럼 이렇게 큰 아이가 아니고 덩쿨로 길어 나올 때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키우시면 아주 목지라도 잘 되고 또 예쁜 아이죠. 예, 나무 수형도 예쁜 아이고 좋습니다. 예, 기본 포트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묵어서 9,000원입니다. 찔레인데요. 얼개화죠. 얼개화. 이렇게 목질화가 참 많이 됐네요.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꽃이 계속해서 펴주는 아이죠. 기본 포트이고요. 6,000원입니다. 6,000원이고요. 이렇게 피죠. 브로알리아죠. 브로알리아 지금 꽃이 한창 필 텐데요. 이렇게 꽃이 참 예쁩니다. 시로 발화가 잘 됩니다. 브로알리아 기본 포트 3,000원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